아멘. 피아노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사 행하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엿새 동안은 일하고 일곱째 날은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니 여호와께 엄숙한 안식일이라. 누구든지 이 날에 일하는 자는 죽일지니.
안식일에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이 이러하니라. 이르시기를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곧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및 관유에 드는 향품과 분향할 향을 만드는 향품과
호마노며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무릇 너희 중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을 다 만들지니
곧 성막과 천막과 그 덮개와 그 갈고리와 그 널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증거궤와 그 채와 속죄소와 그 가리는 휘장과
상과 그 채와 그 모든 기구와 전설병과
불 켜는 등잔대와 그 기구와 그 등잔과 등유와
분향단과 그 채와 관유와 분향할 향품과 성막 위의 휘장과
번제단과 그 놋 그물과 그 채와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뜰의 포장과 그 기둥과 그 받침과 뜰 문의 휘장과
장막 말뚝과 뜰의 말뚝과 그 줄과
성소에서 섬기기 위하여 정교하게 만든 옷 곧 제사 직분을 행할 때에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니라. 아멘. 네, 안식의 의미라는 주제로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삼 절에서 다시 안식일 규정을 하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안식일 날은 반드시 일하지 말라.
그리고 어, 불도 피우지 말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일 중독이 있어요. 일을 안 하면 불안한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쉬지를 못해요. 왜 그럴까? 사실은 이 안식의 문제입니다. 음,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어, 창세기 이 장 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 쉬셨다, 안식하셨다, 예, 그렇게 어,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창조의 결론이 안식입니다. 어, 창조를 육 일 동안 하나님께서 하시고 그리고 어, 일곱 번째 날 하나님이 쉬셨습니다. 어, 제가 창세기 강의 말씀드릴 때 말씀드렸지만 이것은 오늘날 우리가 아는 하루하루 이십사 시간은 결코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딱 육 일 걸렸다 이렇게 얘기할 수 없어요. 그건 정말 우리 주일학교 유치부 수준의 성경관이에요. 왜냐하면 아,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됐다는 말, 그 말이 태양이 없을 때 이미 언급된 표현이에요. 첫째 날부터 셋째 날까지. 그래서 그 저녁이 되고 아침 된다는 말이 문학적인 표현이고 신학적인 표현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우리 시간 이십사 시간으로 딱 나누어서 일방적으로 생각하는 건 무리입니다. 하나님이 얼마 걸려서 우리 시간으로 얼마 걸려서 천지를 창조하셨을까? 잘 몰라요. 그리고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 말씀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게 중요한 것이지 이십사 시간 걸렸느냐 사십팔 시간 걸렸느냐 백 년이 걸렸느냐 그게 중요하지 않죠. 하나님께서 아무튼 일정한 시간 동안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일곱째 날 쉬셨습니다. 일곱째 날이라고 하는 상징성을 부여하시고 하루하루 창조하실 때도 하루라고 하는 의미를 부여하셨어요. 그리고 일곱째 날 그 의미를 부여하시고 하나님이 쉬셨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성도님들, 창조의 목적이 뭐냐? 안식하기 위해서 창조를 하신 거예요. 그렇게 말해도 뭐 전혀 무리가 없어요. 또 오늘도 말씀 보면 삼십오 장에 안식일을 말씀하시는데 그 이전에 언약을 다시 갱신하셨죠. 언약을 쭉 갱신하시고 또 안식을 얘기하십니다. 이런 패턴은 그 전에 출애굽기 삼십일 장에도 그대로 나옵니다. 출애굽기 삼십일 장에도 하나님께서 그 전에 십계명을 비롯해서 출애굽기 이십 장부터 십계명부터 모든 계명을 쭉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성막을 만드는 방법까지 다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삼십일 장의 결론이 무엇이었느냐? 안식이었습니다. 너희들은 안식을 지킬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삼십이 장에 올라와라 모세에게 이제 우리 사인하자, 쓰고 사인하자 올라오라 그랬는데 황금송아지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첫 번째 언약이 맺어질 때도 결론이 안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자면 창조의, 창조의 목적도 안식, 계명의 목적도 안식입니다. 그럼 이 안식이 도대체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 안식을 육체에 쉬는 것만으로 생각하면 그건 역시 정말로 너무 좁은 성경 해석이고요. 또 그렇게 해석하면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그건 당연히 포함하고 있는데 육체에 쉬는 것만 안식이라고 생각해버리면 성경이 완전히 뒤틀려 버려요. 왜냐하면요, 생각해 보세요. 육신이 쉬어야만 안식이 될 수 있어요. 그러면 노동은 뭐예요? 저주잖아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일하는 거 아주 지겨워 죽겠어요. 쉬고 싶은데 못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석이 되니까 성경이 뒤틀려 버리는 거죠. 창세기에 분명히 인간이 죄를 지었을 때에 땅이 엉겅퀴를 내고 사람이 땀 흘려 일해야 된다는 그 저주가 있어요. 그러나 성도님들, 저와 여러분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거듭난 삶을 살게 되었고 하루하루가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데 우리가 하는 노동이 여전히 그 창세기의 저주의, 저주가 이어지고 있다고 생각한다면 이 성경이 틀어져 버린 거잖아요. 천국에서도 일해야 돼요, 여러분. 계속해서 우리는 일의 종류가 다를 뿐이지. 그러니까 일은 절대로 저주가 아니거든요. 그런데 쉬는 것만을, 육체가 쉬는 것만을 안식이라고 생각하면 노동이 저주라니까요. 일 안 하고 노는 게 제일 좋아. 그래서 이 안식을 육체적 쉼으로만 해석하면 뒤틀려요. 삶의 가치관이 뒤틀려요. 물론 육체의 휴식도 반드시 포함됩니다. 당연히 포함되죠. 그래서 일중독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일중독은 정말로 불신의 대표적인 현상이에요. 하나님을 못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중독 아니에요. 쉬어야 될 때 쉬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안식이 육체의 쉼만을 얘기하는 건 결코 아니다. 이게 첫 번째 우리가 좀 받아야 할 개념인 것 같습니다. 그럼 도대체 안식이 무엇일까? 안식이 무엇이길래 이렇게 창조의 결론으로 또 계명의 결론으로 말씀하실까? 성도님들, 안식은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지시고 부활하셔서 제자들을 만나셨을 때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인가요? 거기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평안을 축복합니다.
평안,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평안을 줘요. 이 안식이란 단어를 그대로 바꾸자면 평안이라는 단어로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평안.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다 위해 죽으시고 승리하시고 부활하셔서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성경에서 말씀하는 안식이란 이 평안의 개념에 훨씬 가까워요. 훨씬 가까워요. 여러분, 원래 안식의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을 신뢰해서 생길 수 있는 confidence, 그게 안식이에요. 그게 안식의 진짜 본질이에요. 왜 창조의 목적이 안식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을 신뢰한단 말입니다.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을 신뢰해서 하나님을 기쁨으로 바라봐요. 그게 안식이에요. 그게 하나님이 그걸 위해 창조하신 거죠. 하나님이 이 땅을 왜 만드셨어요? 온 우주 만물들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You are good. 하나님, God is good. 이렇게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을 원하셔서 그걸 천지를 만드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천지 창조의 목적이 안식이라고 말해도 전혀 틀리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왜 이런 계명들을 쭉 말씀하셨어요? 이것도 지키고 저것도 지키고 왜요? 그거 잘 지켜서 스스로 훌륭한 사람 되라는 게 아니라 계명들을 바라볼 때마다 아, 나에게는 하나님이 계시지, 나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삶의 길이 있지, 아, 하나님이 나에게 계시지. 계명을 볼 때마다 그걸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거죠. 그게 뭐예요? 그게 안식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계명의 목적이 안식이라고 안식이에요. 안식이에요. 하나님 주신 평안을 누리는 것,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내가 평안해지는 것, 그게 안식입니다. 성도님들, 조금 더 쉽게 말씀드려보면 우리가 요즘에 무엇 때문에 웃고 무엇 때문에 우는가 보면 알 수 있어요. 돈이 있으면 웃고 돈이 없으면 울고, 내가 원하는 어떤 것을 잡으면 웃고 그거 못 잡으면 울고, 그러면요, 사실은 그것을 내가 예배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이거 있으면 내가 행복한 것 같아. 그리고 이거 없으면 막 짜증나고 막 화가 나. 그게 지금 내 마음의 예배의 대상이거든요.
그게 예배의 대상이에요. 그래서 사람은 계속해서 그걸 향해 달려가요. 이것이 주는 어떤 마음의 느낌, 그게 평안이에요. 그게 안식이에요. 근데 왜 성경은 안식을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느냐? 그 안식을 주는 분이 누구여야 된다고요? 하나님이어야 된다고요. 일 중독에 걸리신 분들은 일을 해야 평안해. 그래서 일해요. 그래서 일하다가 죽어요. 왜요? 일을, 일을 해야 거기서 마음이 평안해. 뭔가 해야, 안 하면 불안해. 왜요? 그 일이 나한테 평안을 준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달려가는 거예요. 그게 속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서 안식일을 딱 규정하는 것은 너의 삶의 평안은 내가 준다 라는 하나님의 선언이에요. 너희들은 내 안에서만 평안할 수 있다. 하나님의 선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요즘에 뭘 갖고 울고 웃고 있나, 요즘에 내가 뭐 때문에 웃고 있나, 뭐 때문에, 뭐 때문에 기뻐하고 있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이런 안식일 규정이 왜 있냐면, 너는 나를 바라보고 나 때문에 기뻐하는 자가 돼야 돼. 그래야 네가 진짜 복된 자야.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성도님들, 오늘도 내가 하나님을 기뻐하고 있나 한번 살펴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때문에 어, 많은 염려와 근심들이 있어도 어, 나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셔. 나는 하나님이 내 아빠야. 그걸로 다 끝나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아버지야. 그걸로 끝나야 돼. 내 마음이 채워져 버려야 돼. 여러분, 신앙의 외적인 모습이 아무리 뛰어나도요, 마음이 채워지지 않으면 그거 저주예요. 마음이 안 채워져요. 목회자들이 설교를 많이 하는데 하면서도 마음이 안 채워져요. 그래서 자꾸 다른 걸 구해야 돼. 그게 잘못된 거죠. 하나님으로 마음이 딱 채워져야 돼. 하나님 하면 안심이 돼야 돼요. 하나님 하면 평안이 들어와야 돼요. 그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목적이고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목적이에요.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여러분, 성경에서 그래서 돈, 하나님 사람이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 분명히 얘기했어요. 사람들이 왜 돈을 추구합니까? 돈이 주는 평안이 있거든요. 그렇다고 돈이 나쁘게 얘기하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돈은 우리 삶의 도구로 필요해요. 돈 없으면 불편해요. 불편합니다. 많이 불편합니다.
그러나 돈이 우리한테 평안을 주지는 않거든요. 근데 돈이 우리를 평안을 준다고 생각하고 쫓아가면 안 된다. 평안은 오직 누가 줘요? 하나님이 주시거든요. 그래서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 성경이 또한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성도님들, 오늘 또 우리가 예배를 드려요. 예배를 왜 드리냐면, 하나님 제가 예배 드리고 오늘 하루 일이 잘 풀리게 해주십시오. 그런 차원의 예배가 아니고요. 오늘 또 아버지, 나의 창조주, 나의 하나님, 당신으로 인하여 내 삶은 평안합니다. 당신으로 인하여 나는 오늘 또 가시밭 같은 세상길이지만 저는 당당하게 가겠습니다. 아버지, 당신이 나와 함께 하시니 저는 좋습니다. 그거 고백하는 거예요. 오늘 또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사 장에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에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겠다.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과 헤어진다고 하니까 마음에 두려움이 있고 슬픔이 가득 있었는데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는 너희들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을 거야. 내가 반드시 너희와 함께 할 거야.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그 약속을 지키셨어요. 그분이 성령님이세요. 성령으로 우리 지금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요. 그것이 믿어지면 평안이 되는 거예요. 그것이 안 믿어지면 뭘 해도 불안한 거예요. 예배를 드려도 불안해. 돌아서면 불안해. 기도 열심히 했어요. 근데 나가는 순간 다시 또 다 주워 담고 다시 가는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그런 수밖에 없어요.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성령으로 우리 안에 지금 계세요. 인격적으로 계세요. 그분을 생각하고 누리고 감사하고 주님 제 안에 계시죠? 오늘도 주님과 함께 살겠습니다. 내 육신이 약해서 주님 느끼고 보지 못하지만 말씀을 믿음으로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신 것을 확정합니다. 생각으로 시인하고 입술로 시인하고 주님이 내 옆에 계시죠? 생각만 해도 함부로 화 못 내요. 생각만 해도 함부로 걱정 못해. 주님이 내 안에 계신데 내가 이렇게 화내면 안 되지. 주님이 내 안에 계신데 내가 이렇게 걱정하면 안 되지. 열매가 저절로 생겨요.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이 우리 성도님들 안에 계십니다. 그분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계십니다. 우리 주님과 함께 오늘 또 평안 가운데 안식하면서 일하시고, 안식하면서 자녀들 돌보시고, 안식하면서 오늘 또 비즈니스 가운데 평안 삶을 또 하루 살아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또 저희로 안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내 아버지이시니 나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고 반드시 오신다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지키셨으니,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시니 주님 염려 없습니다.
염려 없습니다. 두려움도 주님, 주님께 내어 맡깁니다. 오늘 또 오직 주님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오늘 또 험한 세상이지만 믿음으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주의 교우들 주님 함께 해주시고 우리 킹스턴 한인교회 모든 교우들 우리 주님 손잡고 주님과 함께 오늘 하루도 가장 평안하게 가장 복되게 오늘도 살아드릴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